자, 부산고등학교의 6회 말 선두 4번 타자 퍼스트 베이스맨 구인환, 5번 타자 포수 성민국, 6번 타자 서드 베이스맨 정근우 순서로 공격하겠습니다.
뭐 이제 빨리 잊어먹어야죠. 이경환 투수는 본인이 하여튼 7회까지는 끌어줘야 됩니다.
네, 그러면요. 네. 네네. 자, 6회 말 공격 들어가 있는 부산의 선두 4번 타자 구인환 선수 오늘 2타수 1안타 제1구 직구 가운데 낮았습니다. 원볼 노 스트라이크. 자, 원볼 노 스트라이크 제2구 높이 떴습니다. 라이트 방면, 라이트 센터, 센터 라이트.
아, 지금은 라이트가 잡게끔 말이죠.
네. <laughs> 센터가 왜 의욕을 보였나요?
예, 센터가 뒤로서 백업맨이 되고 편안하게 해줘야죠.
네. 라이트 필더가 잡는 공입니다. 자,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원아웃 주자 없이 자, 피처 이경환 타석의 5번 타자 성민국 오늘 두 번 나와서 안타 없이 불행의 번트만 한 번 성공시켰습니다. 볼 아웃 코스.
네, 안 되더라도 뭐 저런 거 슬라이더를 던지면서 가야 돼요.
네. 네. 네네. 네, 오래간만에 슬라이더를 한번 던져봤던 피처 이경환. 부산고 동문들이 지금 3루 쪽에 나와 있어요. 한 50명 돼 보이는데.
아, 빠졌어요.
회야냐? 회야입니다. 회야. 회야입니다. 2루타 코스. 2루타 더듬는 있는 레프트 필더 3루까지 뜁니다.
3루까지 가겠는데요. 3루예요.
3루 뛰지 못합니다.
네.
네, 재치 있는 플레이.
아, 잘 멈췄네요.
네. 자, 가까스로 지금 2루까지 멈췄습니다. 성민국 2루에 자, 6번 타자 정근우 오늘 2타수 1안타.
네. 절대 몸쪽 승부하면 안 되죠. 직구.
네네. 제2 3구 변화구 하이볼 원 스트라이크 투볼. 대통령배 결승전 지금 부산고등학교가 2대1로 앞선 가운데 6회 말 공격 들어와 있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세컨까지. 6번 타자 정근우 4구 안타! 안타입니다. 세컨 하나 홈으로 뛰느냐? 홈으로 홈 승부 하나 잘 막아냈습니다.
네.
감독이 막습니다.
잘 판단했어요.
조석 감독이 막았습니다. 네.
역시 몸쪽 직구 잘 치죠.
네, 잘 치는 선수예요.
네.
센터백 그린잇 정근우 주자 1, 3루가 됩니다.
지금 몸쪽 가니까 뭐 틀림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같이 이렇게 낮게 깔리는 저런 안타는 말이죠.
네.
완이트론이 어렵습니다.
자, 피처 이경환 약간 쓴웃음을 지어 보이는 모습인데요. 원아웃 주자는 1, 3루가 돼 있습니다. 부산고의 찬스.
글쎄요, 뭐 여기서는 스퀴즈의 가능성도 있는 상황이지만 타자가 왼손이라는 것이 일단 확률적으로는 스퀴즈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자, 왼손 타자 이승엽이 나와 있습니다. 이승엽 제 5구 쳤습니다. 라이트 쭉 받아보면 라이트 오버했습니다. 라이트 오버 펜스까지. 자, 3루자 홈인 1루자 홈에 뛰지 못합니다. 자, 타자 주자가 런다운에 걸렸습니다. 타자 주자 런다운.
태그아웃, 투아웃, 3대1. 주자는 3루, 1루 주자가 3루까지 가 있습니다. 아, 역시 1학년 선수이기 때문에 좀 주루 플레이가 어색했죠?
네. 지금 또
네.
카운트 조절 잘 하고 자꾸 맞거든요.
네, 그러네요.
지금 이것은 말이죠.
네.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뒷주자는 앞주자를 보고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앞주자 움직임은 보지도 않고 지금 플레이를 하거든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결국 바꾸네요.
네. 41번 선수인데요.
네, 이윤건 선수인가요?
네, 이윤건 선수입니다. 이윤건, 변화구 위주의 이윤건 선수입니다. 피처 이윤건 3학년 선수, 볼카운트는 투볼 나싱, 주자 3루 투아웃. 제2 3구 볼 3볼 노 스트라이크.
결국은 이경환 투수 4, 5, 6.
네.
요 참 3회가 고비다 이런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그 고비를 못 넘어가네요.
네. 그렇죠. 네. 포볼 1루 그대로 걸립니다. 최규열 1루에 나갔습니다. 피처 배명고등학교 이윤건. 아, 대타 이호진 선수네요.
이호진 선수인가요?
네, 이호진.
아, 이호진 선수군요. 네네.
어저께 선발 등판했었죠? 준결승전에.
네, 그렇습니다. 투수로 나왔었는데요.
네. 투수로 나왔었는데 타자로 또 이렇게 대로 기용이 되는군요. 이호진. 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결승전에 돌입해 있는 부산고와 배명고등학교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볼 5구 맞겠습니다. 제2 5구 쳤습니다. 세컨 땅볼입니다. 세컨 베이스맨 가볍게 1루 아웃 됐습니다.
네, 잘 끊었어요.
네, 김영두 세컨 베이스맨.
예. 이제 이렇게 끊게 되면은 조성옥 감독이나 부산고등학교 선수들 생각에 그 잘 친 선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왜 잘 치고 왜 그런 본의 플레이가 나왔을까 하는 그 아쉬움이 남는단 말이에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배명고등학교 3대1로 2점 지고 있는 가운데 7회 총격 들어와 있습니다.
예.
선두는 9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김영두 선수입니다.
예, 부산고등학교는 역시 점수 날 때 달아날 때 막 이렇게 아주 좋은 흐름에서 지금 득점을 올리고 있거든요.
네. 그렇군요.
그러나 여기서 이제 배명고등학교로서는 말이죠.
네.
예, 6회 말에 한 점은 어떻게 보게 되면은 더 실점할 수 있는 상황에서 한 점으로 끊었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것은 상대적으로 부산고등학교는 완전히 승부를 결정질 수 있는 상황에서 이승엽 선수가 잘 치고도 결국은 앞에 주자하고 결국 균형을 맞질 못하고 런다운 플레이로 아웃당했단 말이에요.
네. 네.
요 분위기를 본다면 아직도 배명고등학교 입장에서는 상당한 그 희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네네. 지금 선두 대타로 나왔던 서영훈 선수가 포아볼을 골랐습니다. 그래서 1루입니다.
아, 걸렸는데요.
1루 현재 세이프 위험했습니다.
아, 예, 위험해요.
태그가 제대로 안 됐죠?
예, 태그 안 됐는데요. 그러나 저렇게 왜 위험한 플레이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 1루 대타로 나갔던 서영훈 포볼 골랐습니다만은 아슬아슬하게 세이프가 됩니다.
네, 여기서 성민국 포수가 송구가 아주 완벽하게 됐습니다만은 태그가 미처 되지 못했습니다. 자, 정재훈 1번 타자 오늘 3타수 1안타가 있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제4구 빗맞은 타구 서드 땅볼입니다. 서드 베이스맨 1루에 원바운드 빠졌습니다. 주자 2루 뛰지 못하고 2루자 3루까지. 아, 어깨에 힘이 들어갔던 3루수 평범한 타구 잡아가지고 1루에 던진 것이 그대로 악송구.
네. 정근우 선수가 항상 그 스로잉이 불안해요.
네, 정근우 선수 열광하는 배명고 응원석입니다.
네. 그 평소에 잘 하다가도 말이죠.
<laughs> 네.
저렇게 한 번 그 실수하게 되면 자꾸 그게 마음에 걸려가지고 던지는 순간에 자꾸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두 번째 바운드.
자신이 없어요.
네. 악송구가 됐어요. 네, 노아웃의 주자 1, 3루 흔들리는 내야진들 그럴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3루 주자는 지금 서영훈, 1루에 정재훈 선수가 나가 있습니다.
자, 배명이 또 찬스가 중심 타선 쪽으로 가까워지거든요.
네네. 헛쳤습니다. 원너싱 스윙 헛스윙. 최순호 오늘 첫 타석 두 번째 세 번째 모두 불발. 3타수 무안타. 기차 추신수. 자, 원스트라이크 노볼 쳤습니다. 코스가 좋습니다. 3, 2루에서 잡지 못해서 3루다 홈인. 주자 올세이프. 주자 올세이프. 주자 올세이프. 3대2.
네.
3대2. 3대2 한 점 차를 바짝 쫓고 있는 배명고등학교. 지금 세컨 베이스맨 아주 어려운 타구 완전히 저 센터로 빠지는 줄 알았는데 일단 맞긴 막았어요.
예, 수비 위치가 좋았어요.
네. 어렵게 막아놓고 더듬었어요.
급하죠. <laughs> 1루 주자 뛰어오고.
<laughs> 네, 그동안에 3루주자 홈을 밟아서 3대2가 됩니다.
네.
무사 주자 1루와 2루까지 나가 있는 배명 역전주자입니다. 원스트라이크 두볼 4구 쳤습니다. 센터 방면 쭉 뻗어갑니다. 센터 뒤로 이동합니다. 센터가 잡았습니다. 2루자 3루로 뛰고 있습니다. 세이프. 원아웃 주자 1, 3루.
어떤 이성재 선수는 자기 역할은 확실하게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무사주자 1루와 2루에서 센터 깊숙한 플라이 2루 주자 3루까지 갔습니다. 원아웃 주자 1, 3루의 찬스를 만드는 배명고등학교. 3대2 한 점차. 4번 타자 이명호. 오늘 안타 하나, 포볼 하나, 그리고 내야 땅볼 하나.
아, 욕심내면 안 되죠.
스윙. 욕심 많이 내는 이명호.
네.
아웃코스 낮은 거.
지금 저런 스윙에서 만약에 내야 땅볼이 되면요.
네.
스타트가 늦기 때문에 왼손 타자로서의 그 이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하.
더블 플레이를 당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네네. 1-1. 4번 타자 이병호. 제3구 쳤습니다. 퍼스트 땅볼 잡았다 놓쳤습니다. 홈 1회 세이프, 1회 세이프, 3루자 홈인 동점.
네.
동점 내야 안타. 내야 안타.
지금 공을 제대로 잡았으면은 3루 주자는 홈에서 아웃인데요.
네.
예, 급하게 서둘렀다는 점도 있지만 조금 포구 자세가 좋지 않았거든요.
네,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약간 잘 두 바운드 땅볼 퍼스트 베이스맨 여기서 더듬었습니다.
그리고 빨리 결정을 줬어야죠.
네. 자, 원아웃의 주자는 다시 1루가 됐습니다. 1루와 2루까지 3대3 동점. 석지훈 5번 타자. 오늘 포볼 하나 있습니다. 제1구 쳤습니다. 높이 떴습니다. 라이트 플라이. 라이트 높이 앞으로 나옵니다. 라이트가 잡았습니다.
왜 못 가죠?
3루에 뛰지 못합니다. 라이트 필더는 이승엽 선수가 나가 있습니다. 투아웃 역전주자 1루 2루까지 나가 있습니다. 3대3 동점입니다. 오늘 심수창 선수는 안타 2개 그리고 포볼 하나 100% 출루입니다. 변화구 높았습니다. 바깥쪽 2-3 풀카운트.
아, 지금 쓰리볼이죠?
아, 3볼. 네.
네네.
정정 말씀드리겠습니다. 3볼 노 스트라이크. 볼 스트레이트 포볼. 일단 무리하지 않는군요.
네.
심수창하고. 네.
승부를 다음 타자 이경환 선수 쪽으로 끌고 갔어요.
네. 네네. 자, 오늘 아주 타격 감각이 좋은 심수창 선수와 무리하지 않는 그대로 걸리는 플레이. 자, 7번 타자 라이트필더 이경환 나와 있습니다. 이경환 오늘 안타 없습니다. 제2 5구 쳤습니다. 세컨 땅볼입니다. 세컨 잡았습니다. 2루에 베이스 터치아웃.
네. 동점까지 가긴 했습니다만은 역전을 못 시켰다는 점.
네네.
예, 결국은 실책 볼넷 2개, 안타 2개를 묶었는데 사실은 배명 입장에서는 여기서 역전을 시켜야 되는 흐름이었거든요.
네. 그러면요. 네.
예, 이제 경기 향방이 정말 이건 뭐 종잡질 못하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3대3 동점이 되어 있습니다. 7회 말 주자 1루 포볼로 나갔던 지금 주자 진종길, 피처는 심수창입니다. 7회 말 부산고의 공격, 배명고 이제 심수창 추신수 3구 주자 뜁니다. 세컨에 갑니다. 롱 배구 세이프.
네.
송구가 좋지 않았습니다. 워낙 출발이 빨랐어요.
재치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자가 있는 상태에서 투입하는 거와 없는 상태에서 투입하는 그 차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렇다면은 한정석을 굳이 그때 네.
뭐 그거는 뭐 감독의 어떤 계산이고 또 그 전까지 심수창 선수가 계속 바람이 많이 부는 상태에서 외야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 감독 입장에서 바로 투입도 그렇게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나 어쨌든 결과 자체를 놓고 본다면은 주자가 있는 상황과 없는 상황에서 투입 관계.
네네. 자, 그동안 추신수 포볼입니다. 포볼 주자는 1루와 2루에 머물러 있습니다. 부산고의 공격 7회 말 3대3 동점에서 1사 주자 1루와 2루까지 나갔습니다. 이제 4번 타자 1루수 구인환 오늘 3타수 1안타 있습니다. 자, 원아웃 주자 1, 2루 구인환 4번 타자.
아, 이건 뭐예요?
자, 세컨 주자가 협공당합니다. 협격
하하.
태그아웃.
네, 이럴 경우에는요.
네. 네.
이럴 경우에는 뒷주자가 아웃이에요.
자, 지금 투아웃 됐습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2루입니다. 투아웃의 주자 2루. 4번 타자 구인환 제6구입니다. 변화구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홈으로 뜁니다. 홈으로 세컨는 홈으로 뜁니다. 백홈입니다. 홈인.
네.
다시 앞서는 부산고등학교. 무리였어요. 무리한 승부.
지금 말이죠.
화근을 불렀습니다. 네.
1루도 비었고 2 and 2거든요.
네. 그렇죠. 네. 자, 지금 타석은 5번 타자 포수 성민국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세 번 나와서 2루타 하나 있습니다. 제2 2구 헛쳤습니다. 높은 공.
네, <laughs> 좀 흥분했어요, 선수들이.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투아웃 주자 퍼스트 1루 주자 타점 올린 구인환 4번 타자. 5번 타자 성민국 제2 3구 쳤습니다. 숏 땅볼 투바운드 1루에 포스아웃. 숏 땅볼 아웃 당하는 성민국 5번 타자. 자, 부산고등학교 4대3 한 점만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배명고등학교 이제 4대3 한 점 치고 있는 관계 상태에서 8회 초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선두 타자가 살아나가 준다면은 말이죠.
네, 진봉석 타자죠.
네, 진봉석 선수가 살아나가 준다면은 한 점 정도는 얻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란 말이에요.
네. 네. 네네. 진봉석 이번 대회 4타수 1안타. 제2 2구 스윙 마칩니다. 배명고등학교 4대3 한 점 치고 있는 가운데 8회 공격입니다.
네.
제2 3구 높이 떴습니다. 서드 방면 파울 지역, 서드 방면 파울 플라이아웃.
네, <laughs> 오늘 3루수 악송구 2개 때문에 굉장히 혼이 났는데 <laughs>
원아웃 됐습니다. 네. <laughs> 정근우 선수요.
타격은 굉장히 그 침착하고 좋은 선수인데 수비에서 그 스로잉을 자꾸 공 던지는 순간에 그 악송구에 대한 생각을 자꾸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원아웃 주자 없이 서영훈 9번 타자. 5구 뚝 떨어지는 변화구 치지 않았습니다. 잘 고는 타석 서영훈 선수입니다. 피처 추신수 6구 스트라이크아웃.
네, 역시 타자와의 승부 요령을 추신수 투수가 알고 있죠.
네. 네. 네.
강약 조절을 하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지금은 더 빠르게 온단 말이에요.
가운데 약간 빠르게 낮게 네.
네.
볼처럼 유도를 했습니다. 자, 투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추신수 이제 투아웃 잡아놓고 이제 1번 타자 정재훈에게 제1구 변화구 높았습니다.
오늘 비교적 정재훈 선수한테 경기 운이 좀 따라주는 편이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코스가 좋았습니다. 안타. 센터백 클린잇.
네.
네.
역시 오늘 전반적인 어떤 분위기상에서 분위기를 타지 않고 그래도 침착한 선수가 바로 정재훈 선수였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5번 나와서 네.
그러다 보니까 항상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왔었거든요.
네. 5번 나와서 레프트 쪽에 지금 센터 쪽에 안타. 그리고 에러가 상대편의 에러로 2번 진루. 투아웃의 주자 1루를 만드는 배명고등학교. 자, 2번 타자 최순호 제4구 볼 아웃코스 위험했습니다.
네, 추신수 선수도 상당히 긴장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 2번 타자 최순호는 우투 좌타, 타격엔 좌타입니다. 아, 퍼스트 파인플레이!
아, 잡혔어요.
퍼스트 점프 잡아냅니다. 퍼스트. 아, 구인환.
아, 이건 대단한 수비입니다.
아, 오늘 최고의 미기상감인데요.
네.
아, 저걸 잡아내다니요.
만약에 부산고등학교가 한 점을 끝까지 지킨다면은 지금의 저 수비 하나.
네. 네. <laughs> 네. 아, 완전히 대총알처럼 나가는 타구인데요.
아, 저거 빠졌으면 한 점이에요. 네, 잘 맞았어요.
보세요. 네. 퍼스트 베이스맨 구인환 선수의 놀라운 수비입니다. 저걸 잡네요.
네, 아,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지금 주자 1루 무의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8회 초 공격 배명 그대로 무의로 끝나고 맙니다. 그래서 부산고등학교 8회 말 공격 들어와 있습니다. 정근우 선두타자.
1 and 1, 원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제2 3구 피처 마운드 옆으로 빠졌습니다.
하여튼 말이죠. 타격은 잘해요. 그리고 지금 말이죠.
센터 안타. 네.
배명고등학교 유격수 정재훈 선수.
아, 좀
전반적으로 이 허리가 높아요. 중심이요.
네. 자, 정근우 선수는 오늘 100% 출루 번트 됐습니다. 이승엽 번트 1루에 아웃시킵니다. 주자 2루까지. 초구에 정확한 번외 번트 성공시키는 이승엽 7번 타자입니다.
자, 지금 8회 말에, 8회 초에 득점 찬스가 상대 호수비에 걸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네.
자, 이런 분위기에서 만약에 한 점 실점한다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네네. 자, 지금 원아웃 주자 2루까지 가 있습니다.
자, 밀어치는 선수죠.
최규열 제2 1구 스트라이크 통 그대로 보냈습니다.
배트에 그립이 나오는 스타일이요.
네네.
역시 잡아당기는 스타일보다는 밀어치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1루수, 2루수, 특히 우익수가 홈송구에 대비해야 됩니다. 우익수요.
네네. 제2 2구 쳤습니다. 3루 빠졌습니다. 이거 레프트 앞에 안타가 됩니다. 주자 홈으로 뜁니다. 뛰지 않습니다. 잘 멈췄습니다.
아니죠. 네, 잘 멈췄죠.
네. 레프트 앞에 안타. 지금 3루수가 그 글러브를 갖다 댔는데 뒤로 빠뜨렸습니다.
네, 빨랐어요. 이성재 선수인데요.
네. 네네. 자, 김병훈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타석에 김병훈 제2 3구 번트 됐습니다. 스퀴즈 잡다 놓쳤습니다. 포수 투수 주자 올세이프.
네,
주자 올세이프.
이것이 말이죠.
네. 피처 에러.
소위 우리가 알고는 suicide squeeze가 아니고 세이프티 스퀴즈예요.
네네. 네.
그러니까 타자가 스퀴즈, 번트를 대주고 상황에 따라서 3루 주자가 움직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아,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는 척하고, 자, 심수창 잡아서 3루 주자를 봤단 말이에요.
네.
근데 3루 주자는 스타트만 끊었다 안 된다 싶으니까 다시 되돌아갔거든요.
네. 네.
어쨌든 실책을 유발시켰어요.
그렇습니다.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주자 풀베이스 1루에 김병훈, 2루에 최규열, 3루에는 지금 정근우 선수가 나가 있습니다. 타석 1번 타자로 이어집니다. 정우현 오늘 안타 없이 다섯 번째 타석입니다. 제2 3구 번트 됐습니다.
아, 네.
홈인! 홈인 주자 올세이프.
서둘렀어요.
아, 심수창 투수 저걸 툭 삽사섬 떠가지고 던져야 되는데.
네. 지금 제대로 글러브에 들어가서 토스했으면 타이밍은 아웃 타이밍이었는데 서둘렀어요.
네. 네.
벌써 두 번 나오거든요.
아,
번트 수비가 저런 게요.
네. 피차 심수창 또 에러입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자, 보세요.
아, 지금 어렵게 번트를 했어요.
지금 완전히 글러브에 들어갔을 때 토스가 됐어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공은 잘 뺐어요.
네.
예, 결국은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서둘렀어요.
네, 5대3이 됐습니다. 5대3. 2번 타자 진종길. 주자 풀베이스 7구 번트 스퀴즈 했습니다.
아, 스퀴즈예요.
홈인! 타자 아웃, 주자 2, 3루까지 한 점 추가. 6대3.
네.
스퀴즈 또 멋지게 성공시켰습니다.
네, 어쨌든 심수창 선수의 그 번트 타구 처리가 조금 미숙하다고 보고 조성욱 감독이 계속 번트 번트 번트로 간 것이 일단은 성공을 했네요.
자, 네. 네, 성공을 했죠. 네. 타석의 추신수 제2구 쳤습니다. 피차 원바운드 잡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2, 3루에서 1루 아웃. 여기서 가까스로 맥을 끊는 배명고등학교 피처 심수창 선수입니다. 아, 석점. 그러나 이 9회 초 공격을 남겨놓고 있는 배명고등학교에게 석점은 너무나 큽니다. 자, 6대3 석점 주고 있는 배명고등학교의 9회 초 공격입니다. 선두는 3번 타자 서드 베이스맨 이성재. 오늘 2루타가 하나 있습니다. 쓰리볼 노싱 제4구 1-3.
자, 살아나가는다는 것이 이제 이성재 선수한테는 중요하죠.
아, 홈런보다 그게 더 중요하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자, 1-3 제5구 우중간입니다. 쭉 뻗어갑니다. 그러나 라이트가 잡아냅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라이트 플라이 아웃. 이성재 원아웃 됐습니다. 자, 왼쪽 타석에 이명호가 나왔습니다. 타점이 무려 15개, 홈런이 3개. 이명호 몸쪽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쳤습니다. 센터 플라이. 센터 정면 잡아냅니다.
네, 이제는 뭐 힘들어지네요.
투아웃. 네. 자, 투아웃에 주자 없이 이제 5번 타자 석재훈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포볼만 하나 있고 다섯 번째 타석 안타 없습니다. 초구 쳤습니다. 세컨 땅볼입니다. 세컨 베이스만 잡았습니다. 2루에 1루에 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결국은 제33회 대통령배의 주인공은 부산고등학교로 결정이 됐습니다. 6대3으로 부산고등학교가 서울의 강호 배명을 누르고 33회 대통령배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그냥 뭐 조카니까 대견할 보이죠. 정말 대견했지. 어찌 보면 박정태 조카가 못할 수도 있는데 근데 지금은 이제 뭐 박정태 조카가 아니라 추신수 삼촌이 될 정도로 유명해졌는데, 어찌 보면 가문의 영광이고 정말 그 선수 하나로 우리 집안이 이 메이저리그 집안이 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삼촌으로서 뿌듯하죠. 뿌듯한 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기쁘고 장하고 대견스럽고 정말 많은 부분들이 교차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 조카는. 그만큼 세계적인 선수가 됐으니까.